안녕하세요. 공간훈련소 공소장입니다. 최근 외국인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국의 일상과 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홈스테이형 숙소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도시주택을 활용한 민박업을 해보고 싶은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하지만 단순히 외국인을 대상으로 숙박을 제공한다고 해서 모두 합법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은 외국인 관광 도시민박업이라는 제도를 안전하고 합법적으로 시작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조건들을 하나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외국인 관광 도시민박업의 개념부터 정확히 알아보기. 외국인 관광 도시민박업은 도시지역에 실제 거주하고 있는 주민이 본인이 거주 중인 주택의 일부를 외국인 관광객에게 제공하면서 한국의 생활 문화를 체험하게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제도입니다. 즉, 단순 숙박 제공이 아니라 문화체험형 숙박이라는 공익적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법적 근거는 관광진흥법 시행령 제이 조입니다. 오피스텔, 원룸형 도시형 생활주택, 업무용 공간 등은 절대 불가하며 해당 층, 해당 호실 하나만 등록할 수 있다는 제한도 존재합니다. 두 번째, 건축법상 인정되는 주택 유형과 면적 기준 알아보기. 등록 가능한 주택 유형은 반드시 건축법 기준에 따라야 합니다. 아래와 같은 건축물만 외국인 관광 도시민박업이 가능합니다. 단독주택은 단독주택 또는 다가구주택, 공동주택은 아파트, 연립주택, 다세대주택의 경우 하나의 호실만 가능합니다. 또한 면적 기준도 엄격합니다. 첫 번째, 해당 호실의 연면적이 이백삼십 제곱미터 미만일 것. 두 번째, 건축물 대장상 해당 공간이 주거용으로 되어 있어야 하며, 세 번째, 조리시설이 있는 객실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신청 자격과 결격 사유 확인하기. 다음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등록이 불가능합니다. 첫 번째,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 두 번째, 파산 후 복권되지 않은 자. 세 번째, 과거 관광진흥법 위반으로 등록 취소 또는 영업소 폐쇄, 처분 후 이 년 미경과. 네 번째, 징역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이 년이 지나지 않은 자. 다섯 번째, 형의 집행유예 기간 중인 자입니다. 등록 전 반드시 본인의 법적 자격 요건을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네 번째, 신청 시 준비해야 할 서류 정리하기. 도시민박업은 신고가 아닌 등록이며 관련 서류 준비가 상당히 철저해야 합니다. 등록 신청 시 기본 서류 목록으로는 첫 번째, 관광사업 등록 신청서, 두 번째, 주민등록등본, 신분증 사본, 세 번째, 사업계획서에는 시설개요, 영업계획이 포함되어야 하며, 네 번째, 건축물대장, 다섯 번째, 건물 등기부 등본 또는 임대차 계약서와 집주인 동의서, 여섯 번째, 실내 평면도 및 배치도, 일곱 번째, 행정정보 공동이용 사전 동의서, 여덟 번째, 입주민 과반수 동의서에는 인접세대에 포함되어야 하며, 아홉 번째, 공동주택일 경우에는 관리사무소 동의서가 필요합니다. 열 번째, 본인의 소유가 아닐 경우에는 소유자 동의서 및 가족관계 증명서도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안전설비 및 현장 심사 기준 알아보기. 모든 서류를 제출하면 관할 지자체에서 현장 심사를 진행합니다. 이때 다음 사항을 중점적으로 확인합니다. 심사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신청인이 실제로 거주 중인지 확인. 두 번째, 신청한 면적과 실제 구조가 일치하는지. 세 번째, 외국어 안내 가능 여부. 네 번째, 위생상태 및 생활환경. 다섯 번째, 불법 건축물 확인이며 추가적으로 노후 및 불량 여부 포함입니다. 여섯 번째, 소방설비 및 피난기구 설치 상태 점검입니다. 단지층, 반지하, 미닫이문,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 등은 등록 불가입니다. 그리고 개별 난방 시에는 씨오 경보기 설치 확인, 삼 층 이상일 경우 완강기 설치 확인입니다. 여섯 번째, 운영 시 반드시 지켜야 할 유의사항. 운영 중 주의할 핵심 사항입니다. 첫 번째, 등록 후 사업자 등록증 발급 필수. 두 번째, 외국인이 아닌 내국인 대상 유상 숙박 제공 시 불법. 세 번째, 성매매, 사행행위 등 위법 행위 금지. 네 번째, 청소년 이성 혼숙 유도 시 처벌 가능성 있음. 다섯 번째, 소음, 진동, 악취 등으로 이웃 피해 발생 시 책임. 여섯 번째, 공동생활 질서 위반 시 법적 분쟁 발생 가능. 일곱 번째, 등록 없이 숙박 영업할 경우 공중위생관리법 위반입니다. 민박 등록이 되어 있더라도 모든 민사 형사상 책임에서 면책되지 않습니다. 지속적인 관리와 주민 간 조화가 핵심입니다. 일곱 번째, 보험 가입은 선택 아닌 실무 필수입니다. 관광진흥법 시행령상에는 외국인 관광 도시민박 운영자에게 보험 가입을 의무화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관할 지자체에 따라 등록 심사 과정에서 보험 가입을 권장하거나 조건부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민박업은 외국인 관광객이 출입하고 체류하는 공간입니다. 예상치 못한 화재, 상해, 도난, 분쟁, 민원 등이 언제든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고 발생 시에는 운영자가 민사적 손해배상은 물론 형사 책임까지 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무에서는 사실상 필수로 권장됩니다. 추천보험 종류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영업배상책임보험, 고객의 신체재산 피해 보장. 두 번째, 화재보험, 주택과 비품, 집기류에 대한 화재 피해 보장. 세 번째, 일상생활 배상책임보험, 시설 외 사고 보장. 특약 추가 가능 가입 시에는 반드시 업종을 숙박업 또는 민박업 코드로 설정해야 보장이 적용됩니다. 외국인 대상 배상 청구 방어 비용, 통역 비용 보장 등 특약 항목도 꼼꼼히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약하자면 법적으로는 보험 의무는 없지만 현실에서는 운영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꼭 필요한 장치입니다. 민박업을 계획 중이라면 등록 전 또는 오픈 직전에 반드시 보험 가입 여부를 검토해보세요. 지금까지는 외국인 관광 도시민박업을 시작하기 전 반드시 숙지해야 할 법적 기준과 등록 절차, 그리고 운영 유의 사항까지 한눈에 정리해보았습니다. 단순히 방을 빌려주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문화를 소개하고 안전을 보장해야 하는 제도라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